네, Q는 아예 데미지 없고 템트리 과정에서
골드 플레이는 아닐 거예요.
플레까지는 아닌 것 같다.
네, 플레이일 수는 없고요. <laughs> 정확하게 홀챔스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.
<laughs> 라이즈 전멸궁. <laughs> 좋았다. 자르반 이 플레이 좋았어요. 가둬놓는 거. 자르반 좋았어요. 야, 이건 자르반 잘했어요.
도대체 트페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?
<laughs>
트페는 뭐 하는 거지? 광해의 검 활용해가지고 건물 밀기 좋게 만들려는 건가? 트페?
와, 스웨인 진짜 약하다. 저 피들을 빨대로 못 잡아가지고. <laughs> 어? <laughs> 얘 진짜 전멸 딜 넣었어 방금.
근데 게임이 언제 끝날지 잘 모르겠어요. 게임 참 용감해.
네. 자르반의 데마시아 기대해 보겠습니다.
잘, 트페는 뭘 했죠?
열심히 어시를 먹었죠. <laughs> 카드를 던져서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간 팀의